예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 십육 분입니다. 예, 월급이 아홉 시쯤에 들어왔네요. 예, 백육십일만 원 정도 들어왔고요. 어, 구십만 원 정도, 예, 구십만 원 정도 이체해서, 어, 이체해서, 예, 동원수산 백 주 매수했고요. 예, 한 오백오십구만 원 정도. 예, 그 다음 대원전선 매수했습니다. 예, 한번 보시죠. 좀 자신감이 생겨가지고, 예, 예, 동원수산 오천구백삼십 원에, 아, 왜 월급날만 되면 오르는지, 씨. <laughs> 예, 무리 안 하고 백 주 정도만 매수했고요. 단타 매매를 좀 한다는 뜻이죠. 예, 이렇게 해서. 그래서 단타 매매 금액을 한, 어, 한 삼십만 원, 삼십육만 원 정도 빼놨어요. 예, 그래서 자신감이 붙어서, 예, 십만 원씩 들어가려고, 예, 대원전선, 예, 들어갔습니다. 대원전선, 어, 예, 요봉이죠. 그러니까, 예, 손절매선은 여기, 예, 이천백 원, 예, 요, 예, 요봉, 요 하단부, 여기를 잡고, 예, 여기쯤 매수 들어갔어요. 그래서, 그, 이번에 그, 음, 세명전기가 매수를 잘못, 너무 높은 곳에서 매수하니까 이게 수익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예. 그래서 급등 나와도. 그래서, 어, 될 수 있으면 한 삼분의 일 지점, 예, 여기쯤에서 이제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려고 지금, 예, 정정했고요. 예, 역시. 그리고 대원전선도 역시 주봉에서, 예, 장대봉 나오고, 그다음 봉 하나, 기준봉 잡고, 예, 그 다음에, 예, 빠졌을 때 들어간 겁니다. 예, 오늘 팔 수도 있고요. 예, 수익 괜찮게 나오면, 예, 어, 뭐 지금 케이비아이 메탈도 있는데 얘는, 예, 이렇게 너무 올라와가지고, 예, 애매해가지고, 예, 안 들어갔고요. 그냥 좀, 예, 빠지는 거, 예, 대원전, 대원전선 빠지길래, 예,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세명전기는 지금 제일전기도, 예, 빠지지 않고, 예, 버티길래, 예, 굳이 뭐 매도 안 하고 좀 더 수익을 좀 더, 예, 가져가려고, 예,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세명전기는 지금 만약 오 퍼센트로 아홉 시 반에 가격이 형성된다면, 어, 사만 원 정도 추가 넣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십만 원 만들어 가지고, 예, 일 차 매수를, 어, 일 차를, 예, 십만 원, 예, 이 차를 이십만 원, 삼 차를 사십만 원, 예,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여기쯤에선, 예, 강한 반등 한 번씩 잡아줘야죠. 예, 확률이 너무 낮으면, 예, 예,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자신감을 좀 갖고 있고요. 그래서 백육십만 원 중에 백육십일만 원이 들어왔는데 백육십만 원 중에 구십만 원 이체했으니까 칠십만 원 남은 거 중에 아버지한테 십만 원 꾼 거 플러스 아버지 임플, 임플란트 수술비 해서 십사만, 오십만 원은 빠져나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이십만 원 가진 거 가지고 이십만 원 가지고 어 뭐 차비하고 그 다음에 에, 도시락 반찬하고 그 다음에 뭐 그렇게 생활할 예정이고요. 아, 또 뭐 게임으로 또 한 오만 원씩 버니까, 그 다음에 주식으로, 예, 벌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으니까, 예, 그렇게 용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, 예, 뭐, 예, 지금 일부러, 예, 대원 정, 전선 매수하면서 일부러 한번 올려, 예, 미리 올려봤습니다. 나중에 뭐 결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과정 속에서, 어, 그러니까 이렇게, 예, 그냥 그때그때 생각을 바로바로, 예, 동영상을 뭐 맨 나중에 한 번에 올리는 것보단 중간중간 한 번씩 올려가지고, 어, 과정, 예, 매매 과정 속에서 생각들을 조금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예, 오늘 쉬는 날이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